다음에 또 봐. 빨간. 지금은 내가 수적으로 우세. 넌 승산이 없어. 소각공의 수법이 하기 싫을 뿐 못하는 건 아니야. 어? <laughs> 역시 네 변덕스러운 도덕적 기준은 변한 게 없네. 역시 아직 끝나지 않았네.
운명을 받아들이는 것도 일종의 저항이라면 이번에
난 죽음을 받아들이겠어!
앞으로의 긴 밤 동안 넌 수많은 좌절을 겪고 다양한 비극을 목격할 거야.
나는 아련하고 술을 따르고 소유하러 왔네. 감로를 위해 독주를 내리고 봄에 파종하며 가을에 수확해 마른 열매가 만개하기를 기다리리라. 모든 것을 엠버로드에게 바치리.
네가 결정을 내리면 흑백의 세계 속에서 붉은 빛 하나가 다시 나타날 거야.
넌 그 의미를 자세히 곱씹고 깨어있는 세계로 돌아가겠지.
두려워하지 마. 이 모든 게 아침이면 사라진대도 꿈에서 깨어나는 게 더는 두렵지 않아. 그들과 날 위해 개척의 권리를 되찾아줘.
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
대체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 건가?
왜냐면 언젠가 우린 꿈에서 깨어날 거니까.
밤은 너무나도 짧군.
오빠, 꿈은 끝났어. 봐, 이 꿈의 땅에선 뭐든지 할 수 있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어. 우린 각자의 목적을 품고 이곳에 왔고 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그걸 실현했지. 그 결과가 달콤하든 몽환적이든 씁쓸하든 현실적이든 상관없어. 그건 우리가 꿈에 그리던 답이야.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깊은 잠을 선택한 걸까? 그건 아마 네가 말했던 것처럼 내일은 <laughs> 웃으며 꿈에서 깨어날 거기 때문이지.